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우리 신년 운세를 한번 알아보고 있어요.
네.
오늘 띠의 주인공은 바로 토끼띠 분들이십니다.
네. 네, 토끼.
우리 토끼띠 분들 이십오 년 신년 운세 어떤지 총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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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재가 시작되는 해운년이긴 한데 그렇게 힘들게 들어오는 삼재는 아니야. 어, 조금 복삼재로 돌릴 수 있는 삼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저질러야 돼.
음, 저지른다.
음, 저질러야 돼. 뭔가 지를 거 있으면 질러야 돼.
음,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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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서를 잡는다던가, 부동산 문서, 아니면은 뭐 내가 뭘 진짜, 아, 사업을 시작할 거다. 질러. 질러.
음,
무조건 질러. <laughs> 이런다고 막 지르고 잘못되면 나 찾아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왜 지르라고 하냐면은 오히려 질러서 과정은 힘들 수가 있어. 과정은 힘들 수 있는데 결과는 좋아. 어, 과정은 힘들되 고되게 가진, 힘들게 가진 문서인 만큼 오히려 그 결과는 오히려 좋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질러. <laughs> 어, 삼재, 어, 들어온 삼재 질러서, 어, 어떤 거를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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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실 또 궁금한 게 우리 토끼띠 분들의 이십오 년 을사년의 금전운은 어떨까요, 선생님?
음, 일단은 과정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한 해로 보는 거잖아.
네.
뭐 한 달에 내가 이번 달 질렀어. 다음 달 대박 나는 게 아니야.
그쵸.
이번 달에 질렀어. 삼 개월 있다 대박 나는 게 아니야. 분명히 또 일러드렸어. 과정은 힘들 수 있어. 그게 이제 일 년 열두 달이 힘들 수도 있고, 뭐, 단, 뭐, 자르자면 반년? 반년이 힘들 수도 있어. 하지만 그 과정이 힘든 만큼 그 대가는 금전으로 따라들지 않을까요? 모든 게 어떠한 일이든 다 금전하고 다 연관된 일이잖아.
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금전운으로는 나중에 대가로는 좋다. 음.
어, 힘든 시기만큼 보상을 받는다.
아, 보상이죠.
너무 좋네요.
음, 음, 음.
그럼 이어서 우리 토끼띠 분들 이십오 년에 우리 건강운은 어떨까요?
어, 건강? 건강도 그닥 이렇게 본인들이 좀 위험수로 뭐 이렇게 사고를, 사고를 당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조금 내가 어디를 이렇게 놀러를 간다거나 이렇게 물놀이를 간다 치자. 그 물놀이를 갔을 때 물을 조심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가 만드는 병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지는 병, 그거 이제 낙마수라고도 하긴 하는데 그런 낙마수를 좀 조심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한 해여야 돼.
아,
안 그러면 몸이 다칠 수가 있어.
조심할 거는 조심하자.
응, 조심할 건 조심하자.
그리고 또 이어서 우리 토끼띠 분들의 인연의 합, 또 굉장히 궁금해하십니다.
토끼띠들의 인연의 합, 음, 인연의 복이 없어. 음, 인연의 복이 없다는 건 솔로이신 분들은 조금 그 한 해에 인연을 좀 찾긴 조금 힘들 것 같아.
아,
어, 그리고 있던 인연 좀 잃을 수도 있어. 음, 그 해운년만큼 잃을 수도 있어. 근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어.
네.
아까도 그러자. 시작하려는 일들과 모든 것들이 과정이 힘들 수는 있으나 결과로는 보상이라고 했잖아. 근데 그 과정 속에 힘든 그 과정 속에 인연까지 챙겨간다는 게 힘들 수는 있거든.
그쵸.
왜냐면 일에 치이고 힘들다 보면 인연한테 소홀해지기 마련이고 또 마치 또 일을 또 뭘 시작할 때 사람을 조금 네, 많은 사람들 거느려야 할 적에 그럴 때도 좀 간추리는 것도 중요하거든. 그럴 때는 좀, 좀 인연 좀 잃을 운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할 인간들 좀 정리를 좀 하고 가는 그런 해운년일 것 같아. 음.
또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사실 시기가 너무 시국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 나가는 삼재는 풀 수 없어도 삼재가 들어올 때는 꼭 한번 막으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삼재는 사람들이 조금 잘못 알고 있는 부분도 있어. 삼 년은 이제 삼 년, 삼재는 삼 년을 가잖아요. 삼 년을 가는데 한 번 풀었다고 그 삼재가 다 막아지는 게 아니야.
그쵸? 아,
올 한 해 들었다 이십오 년도에 든 한 해의 삼재는 그 삼재대로 풀고 가고 또 그 하, 그, 그 글피 또 해운년이 들어오면 또 그 해운년에 맞는 삼재를 또 풀고 가야 돼.
음.
삼재는 팔란이라고 해서 여덟 가지 액운이 안 좋은 액운이 몰아쳐 들어오는 건데 그 몰아쳐 들어오는 게 그 해운년이 인간바람만 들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 해운년에는 손재, 인간바람에 병사바람에 여러 병이 다 따라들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 해운년에 맞게끔 좀 풀고 가고 맞고 가고 해결보고는 해결보고 가는 게 좋지. 음,
아, 그건 어떻게 보면은 이 아무리 띠를 가지고 해결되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 좀 개개인적인 점사가 필요한 거겠네요.
음. 개개인 점사도 필요하고 개개인의 운때도 중요하고. 음.
아, 그런 걸 이제 알고 싶으면 선생님을
음. 그리고 어, 개개인마다 복삼재가 될 수가 있고 악삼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잘 구분을 해서 풀고 가는 게 좋다.
맞습니다. 또 삼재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선생님은 열려 있으니까요.
그럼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토끼띠 분들이 이십오 년에 잘 되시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어, 일단 무조건 인간한테 열애하는 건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다 싶으면 버려. 아니다 싶으면 이별하고, 아니다 싶으면 정리하고, 근데 기다 싶으면 품고 가되, 대신 정말 아니다 싶으면 이별하는 게 좋다. 사람은 오히려 이 멀리 할수록 오히려 좋을 수가 있다고 하니 그 얘기에 명심보감에서 잘 그 뜻을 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으나 개개인마다 받아들이는 스타일이 다 다를 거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있는 인연을 무조건 정리하라고 하는 건가? 라고 또 잘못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정말 불필요하다 싶으면, 그래서 이 사람이 곁에 있어서 힘들다 싶으면 정리하는 게 오히려 나한테는 덕이 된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